안녕하세요. JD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입니다. 오늘은 나스닥 롤러코스터 시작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4월 14일 목요일 시장입니다. 유튜브 멤버십에서는 최근 JD부자연구소 투자 현황 및 자산 현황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동영상 아래 댓글 링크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의 체인저 1, 2권이 절찬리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뉴욕 마켓워치 월가 인플레 정점 찍었다 인식, 주가, 채권, 달러 올랐다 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어제는 나스닥이 2.03%, S&P 500 지수는 1.12%, 다우존스 지수는 1.01% 상승하며 3대 지수 모두 올랐습니다. 메인 이슈입니다. 나스닥 롤러코스터 시작. 어제는 나스닥이 오른 이유가 분분합니다. 델타 항공이 올라서 올랐다. 또는 그제 인플레이션 정점을 찍었다는 지표가 어제 반영되었다. 아니면 10년물 국채 금리 수익률이 떨어져서 나스닥이 올랐을 수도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모두 합쳐져서 올랐을 수도 있습니다. 왜 미국채 10년물 수익률이 떨어졌을까요? 2.8%까지 올라간 미국채 10년물이 2.6%까지 떨어진 것은 인플레가 정점을 찍고 내려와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인플레이션이 심하지 않으면 연준 의원들이 급박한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을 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미국채 10년물이 떨어진 것입니다. 그런데다 미국의 수요는 줄지 않았다는 것을 델타 항공이 보여줬습니다. 실적 발표에서 어닝 서프라이즈가 났는데요. 항공권 예매율이 크게 올라서입니다. 즉 인플레이션은 정점을 찍었고 연준은 금리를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크게 올리지도 않을 것인데 미국의 소비 심리는 죽지 않았다라고 이제 생각한 것이 어제 나스닥이 오른 이유입니다. 그러나 주식시장은 조울증 환자입니다. 어제는 어제 일이고 오늘은 반대로 갈 수 있습니다. 오늘 미국채 10년물 수익률이 올라가자 다시 미국 주식 선물이 조금씩 떨어지고는 있습니다. JP모건은 어제 실적 발표를 했는데 어닝 쇼크가 났습니다. 일단 주당 순이익이 떨어졌습니다. 미국 은행주는 이익에 어닝이 좌우됩니다. 이익 못 내면 떨어집니다. 게다가 대손 충당금을 많이 쌓았습니다. 아무래도 스리랑카에서 디폴트 난 것이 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신흥국이 위험하다는 얘기입니다. 인플레이션은 위험이 있는 상태에서 연준이 금리를 올리니 신흥국과 같은 약한 고리가 끊어지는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인플레이션, 금리의 영향으로 신흥국 주식은 앞으로도 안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옐런 장관이 유럽의 경기 침체를 우려한다는 소식입니다. 어제 얘기했듯이 유럽은 경기 침체된다고, 유럽이 경기 침체된다고 미국이 금리 내려서 경기 살리다가는 미국의 주식시장 버블로 공황 올 수 있습니다. 이럴수록 미국의 연준은 더 금리를 올리면서 긴축을 해야 합니다.
따라서 연준 월러 이사는 5월 50bp 인상은 물론이고 6월과 7월에도 50bp를 올릴 수 있다고 했습니다. 즉 인플레이션이 잡힐 때까지 매월 50bp씩을 올릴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이러면 순식간에 기준금리 2%대까지 진입합니다. 그러면 10년물 금리는 3% 넘어서 4%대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결국 금리에 민감한 기술주들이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는 것이죠. 물론 다음 달 CPI, 소비자 물가지수가 관건입니다. 다음 달에도 9%를 넘어서 신기록을 기록하면 금리 3%대 넘어가며 주식시장 날아갈 수 있습니다. 물론 반대의 경우 주식시장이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인플레이션이 잡히려면 우크라이나 전쟁과 중국의 물류난이 해결되어야 하는데 쉽지 않아 보입니다. 아니면 미국의 소비 심리가 꺾여야 하는데 이것은 주식시장에 더 안 좋습니다. 세계가 경기 침체로 가기 때문입니다. 결론입니다. 어제 하루 올랐다고 좋아할 필요도 기분 나빠할 이유도 없습니다. 나스닥의 롤러코스터는 실적 시즌과 함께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미래를 알 수 없기에 주가에 따라 리밸런싱 표대로 기계적으로 사고 팔면 됩니다. 서브 이슈입니다. 우리는 왜 돈에 집착할까? 왜 돈에 집착할까요? 돈은 우리에게 자유와 해방을 주어서입니까? 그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이유입니다. 보다 근본적인 이유는 다릅니다. 돈, 권력, 명예, 아름다움 등을 추구하는 것은 그 자체로 희소하기 때문입니다. 누구든 희소한 것을 가지면 타자의 욕망을 욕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인간은 타자의 욕망을 욕망한다라는 말은 프랑스의 정신의학자였던 자크 라캉이 남긴 말입니다. 그렇다면 타자의 욕망을 욕망한다는 말은 무엇입니까? 사랑을 예를 들어서 보겠습니다. 내가 누군가와 사랑을 한다는 말은 그 대상인 남도 나를 사랑한다는 말입니다. 그렇지 않고 일방적인 사랑이면 짝사랑입니다. 그런데 사랑은 자유입니다. 강제가 아니라는 뜻이죠. 즉 사랑은 언제나 사랑하는 사람을 떠날 수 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강제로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자유의지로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이기 때문에 진정한 사랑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돈을 주고 어린 신부를 데려오는 행위와 같은 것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랑은 자유가 전제가 됩니다. 사랑은 언제든 떠날 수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이 떠날까 노심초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은 타자의 욕망을 욕망한다는 말은 사랑으로 풀어보자면 이렇습니다. 사랑하는 연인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은 첫 번째 욕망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내가 바라는 것이 두 번째 욕망입니다. 그러니 나는 사랑하는 연인이 나를 사랑해 주기를 바란다가 됩니다. 이러한 논리로 인간이 가진 모든 욕망으로 넓혀보겠습니다. 돈, 명예, 권력, 아름다움 등은 희소한 자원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희소한 자원을 내가 가지고 있으면 남들이 부러워할 것입니다. 그러니 남이 내가 가진 것을 욕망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돈에 집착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가 돈을 가지고 있으면 남들이 부러워하기 때문에 나는 돈을 가지려 집착합니다. 내가 명예를 가지고 있으면 명예를 가진 나를 남들이 부러워하기 때문에 나는 명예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권력, 아름다움, 학벌 등등 이 모든 희소한 것들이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왜 인간은 타자, 즉 남의 욕망을 욕망할까요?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사회를 떠나서 살 수 없습니다. 망아지, 송아지 등은 동물은 태어나자마자 뜁니다. 왜냐하면 야생에서는 새끼를 낳으면 피냄새가 진동합니다. 이런 피냄새를 맡은 사자, 호랑이 등의 맹수들이 달려듭니다. 그래서 낳자마자 뛰도록 진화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아기는 10살은 되어야 야생에서 살아갈까 말까 합니다. 그러니 사회를 떠나서는 생존할 수가 없고 외톨이가 된다는 것은 생존의 심각한 위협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항상 남에게 인정받아야 바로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것이 우리의 생존 유전자에 깊이 박혀 있습니다. 이러한 생존 유전자가 없으면 예전에 생존하지 못하고 이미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남의 인정에 집착합니다. 이러한 것은 산업사회로 오면서 돈에 대한 집착이 더욱 커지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거대한 산업사회는 잉여 가치의 관점에서 우리를 여러 개의 자아로 찢어놓았기 때문입니다. 풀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산업사회 이전에는 수작업으로 생산하다 보니 생산물 자체가 적었습니다. 그래서 종교는 우리에게 금욕을 강조했습니다. 그래야 지배층이 더 많이 소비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산업사회로 오면서 대량 생산 체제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모자르지 않고 남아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소비하지 않으면 공황이 일어납니다. 소비 욕구가 사라지면 대량 생산한 생산물이 실업을 만들고 실업은 결국 기업을 무너뜨리면서 자본주의 자체를 위협했습니다. 따라서 산업사회로 오면서 소비가 미덕인 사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의 금욕과 경제학 교과서의 소비의 괴리가 생긴 것입니다. 산업사회는 소비할 수 있는 다중의 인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여성의 소비 주체가 엄마로서의 소비, 직장 여성으로서의 소비, 동창회의 과시소비 등으로 한 인간을 여러 개의 갈래로 찢어서 소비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야 대량 생산에서 만들어낸 거대한 생산물들을 모두 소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산업사회 이후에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의 금욕을 강조하는 절대주의가 가고 자크 라깡, 데리다, 들뢰즈와 같은 소비를 강조하는 상대주의가 득세했습니다. 소위 포스트 모더니즘입니다. 소위 포스트 모더니즘의 모토는 해체입니다. 소비 주체를 엄마, 직장 여성, 동창회 등으로 쪼개듯 쪼갠 것입니다. 상대주의란 무엇입니까? 서로 비교하라는 것입니다. 행복은 너 혼자 스스로 행복하다고 행복이 아닙니다. 남들이 너에게 행복하다고 인정해줘야 비로소 행복이라는 것입니다. 서로 비교하면 인간의 욕망은 더 커집니다. 1억이 있으면 비교하면서 10억을 바라고 10억이 있으면 100억을 바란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비교가 더 쉬워진 것은 우리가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인터넷의 SNS가 비교를 더 쉽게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일론 머스크가 집을 사면 부러워만 합니다. 그러나 가까운 지인이 아파트 사서 10억 벌었다 하면 눈이 뒤집히기 때문입니다.
결론입니다. 타자의 욕망을 욕망할수록 더 목이 마를 뿐입니다. 매뉴얼입니다. 세계 1등 주식은 전고점 대비 2.5% 떨어질 때마다 마이너스 10%씩 팔면서 rebalancing을 하다가 나스닥 마이너스 3%가 뜨면 말뚝을 박는 것입니다. 그러다 반등이 시작되면 V자 반등 rebalancing을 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JD부자연구소 다음 카페를 참조하시거나 동영상 밑에 rebalancing 말뚝박기 댓글 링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전제는 세계 1등 주식은 우상향합니다. 위의 상황은 매뉴얼일 뿐입니다. 따를 사람은 따르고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이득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려면 머리를 쓰지 말고 머리를 쓰려면 매뉴얼을 지키지 맙시다. 오늘은 나스닥 롤러코스터 시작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렸고요. 지금까지 JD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이었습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